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챕터 오 The Popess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본문 칠십구 페이지의 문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Uh, duplication, duplicity, and also memory belong to the feminine side. 자, duplication하고 duplicity 하면 비슷한 말이죠. 복사 혹은 복제가 duplication, 그리고 duplicity 하면은 뭐 이중성이기도 하고 뭐가 중복되는 것, 그런 거를 말하는 거고, and also memory, 그리고 기억은 belong to the feminine side, 여성적인 측면에 속한다. 이게 뭔 소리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고위여사제의 물이 옷자락이 흐르고 흘러서 지표면을 따라 흐르고 흘러서 결국은 맨 아래에 고여서 웅덩이와 호수와 바다가 되고 그 바다는 결국 하늘을 비춘다. Reflection이라는 개념이 나왔죠. 그 reflection이 뭐예요? Duplication인 거죠. 다시 복사를 하는 거잖아요. 반영하는 거. 예. 오리지널은 아니지만 그것을 다시 반사해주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그것이 바로 메모리, 기억인 거예요. 예. 어, 기억을, 그러니까는 누군가를 기억해 준다는 것, 그, 그 사람, 그것의 어떤 특징을, 그게 바로 이 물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성인데, 굉장히 감동적이죠. 사실, 마법사는 그냥 뭘 한번 띡 하고 끝나버리고 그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그런데 고위여사제는 그 모든 것이 저장되어 있죠. 인간의 인류의 모든 것이 저장되어 있는 어, 그 Akashic Record가 바로 이 고위여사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어, 그 고위여사제의 그 장막 뒤로 언뜻 언뜻 보이는 그 바닷물과 호수, 그것이 바로 <laughs> 그 Akashic Record라고 할 수 있겠죠. 예. In this book, in his book, The Two Hands of God, Alan Watts reminds us that 어쩌고저쩌고. 이 알란 와츠가 누구냐 하면은 어, 미국의 불교학자입니다. 불교학자라고 할 수도 있고 혹은 동양 철학자라고 할 수 있어요. 동양 종교, 뭐 힌두교니 뭐 특히 일본 선불교 어, 그런 거에 대한 많은 연구를 하신 분이고 또 어, 그 어, 미국 사람들이 혹은 서양 사람들이 이제 명상하면서 이렇게 하는 어떤 경구들 있잖아요. 그런 훌륭한 좋은 말들을 많이 남기신 분입니다. 이 알란 와츠가 어, 그의 책인 The Two Hands of God, 어, 신의 두 손이라는 그런 책에서 어, 이런 말을 했대요. 어, that when Isis reassembled the dismembered body of Osiris, she literally remembered him. 자, 이시스가 어, 오시리스의 조각조각 난 몸을 reassembled, 재조립했을 때 그녀는 literally 문자 그대로 remembered him, 그를 기억했다는 것. 이, 이 문장 좀 우리 해석을 잘해야 되겠죠. 예.
먼저 이시스와 오시리스 신화는 제가 어, 타로 기초반 할 때 아주 장황하게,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신화라서 예, 아주 장황하게 얘기를 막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해주, 해드렸죠. 어디에서 했느냐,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그 스핑크스 모양의 호루스가 나왔을 때 그 호루스의 엄마 아빠인 이시스와 오시리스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혹은 뭐 안 들으신 분들도 <laughs> 계시고 이미 잊어버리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아무튼 이제 이집트 신화의 대모신과 이제 그 대모신의 남편인 오시리스의 이야기인데, 그 오시리스가 동생 세트의 음모에 빠져서 온몸이 조각조각 나갖고 나일강에 뿌려지죠. 그 나일강에 뿌려진 오시리스의 시신을 이시스가 끝까지 찾으러 다녀서 조각조각을 다 찾아서, 예, 그, 그러니까는 조각조각이 났다라는 게 dismember라는 동사로 지금 표현이 돼 있어요. 예, member라는 거는 어디 어디에 무슨 멤버다, 일원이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dismember가 된 거니까 그게 와해가 된 거죠. 예. 그렇게 조각조각 난 오시리스의 몸을 다 이시스가 찾아갖고 reassembled, 재조립을 하는데, 바로 이 과정이 literally, 문자적으로 말해서 우리가 remember라는 단어를 말할 때 remember라는 단어는 re 그리고 member의 조합인 거죠. 여기서 또 member가 나오죠. member가 뭐예요? 어디 어디에 일원으로 이렇게 받아들인다라는, 어디 어디에 일원이 된다라는 건데 그게 re 다시 멤버, 멤버가 된다라는 말이니까 뭐예요? 예. 근데 그거를 합쳐놓고 보면 무슨 뜻이 돼요? 기억하다라는 뜻이 되죠. 예. 아무튼 문자 그대로 그를 기억했기 때문에 이 dismembered를 remember 할 수 있게 됐다. 예. Remembering is not a mere mechanical act. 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한 기계적인 행위가 아니다. Such as pulling a photograph out of a file. 마치 파일에서 그냥 사진 한 장을 띡 꺼내는 것 같은 그런 기계적인 행위가 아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그럼 뭐냐? It is basically a restorative and creative act. 그것은 기본적으로 어, restorative 하면은 회, 그러니까 restore가 무엇 무엇을 복구하다 혹은 회복하다 이런 말인 거죠. 그러니까는 무엇 무언가를 회복하고 혹은 부활시키는 그런 행위이고, 그리고 creative, 창조적인 행위이다. For 왜냐하면 when we remember someone, 우리가 어떤 사람을 기억할 때 we recreate his image, 그의 이미지를 재창조하기 때문이다.
To the bits and pieces of scattered fact about the person or situation in question. <clears throat> In question 하면 이제 해당하는 the person or situation, 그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scattered fact, 흩어진 사실에 에, bits and pieces 하면 조각조각인 거죠. 예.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면 해당하는 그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흩어진 사실의 조각조각에 예, 조각조각에다가 we, 우리가 add, 첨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뭘 추가를 해요. 뭘? An important piece of ourselves. 우리 자신의 아주 중요한 일부를 추가를 한다. An emotional content of content out of our own experience. 우리 경험으로부터 나온 감정적인, 정서적인 내용을 추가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기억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최초의 창조가 그냥 객관적인 어떤 사실이 창조가 되는 거라면은 재창조, 두 번째의 창조, 그 두 번째의 창조가 뭐예요? 기억하는 거죠. 그 기억하는 건 뭐예요? 여성적 원리로 그것에 감정을 부여했기 때문에 그것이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 여성적 원리의 감정. 제가 이제 그냥 툭 터놓고 말하면 그 여성적 원리의 감정이 뭐예요? 사랑이죠. 사랑이 없으면 그걸 기억하겠냐고요. 하, 너무 감동적인 말이죠. 예. Thus, 이렇게 by remembering someone, 누군가를 기억함으로써 we create a new entity. 우리는 새로운 실체를 창조한다. We bring the forgotten one back to a new wholeness. 우리는 그 잊혀진 사람을 new wholeness, 새로운 온전함으로 bring back, 데려오고 and we re and we reinstate him. 우리는 그를 다시 복귀시킨다. 어디로? In the collective world. 이 집단적인 세상으로 그를 복귀시킨다. 어떻게? 기억함으로써. 우리가 기억해주지 않으면 그는 결단코 이 세상으로 돌아올 수 없죠. 네. <laughs> 이, 이거에 그, 어, 이 주제가 그, 어, 어, 뭐야, 애니메이션에서도 나왔었죠. 그 멕시코 영화 뭐예요? 그 멕시코 영화에서 왜 그 죽은 자를 기억하지 않으면 죽은 자가 저승에서 소멸을 해버리는 그런 영화 있었잖아요. 예, 기억한다는 것이 곧 잊게 만드는 거죠, 여기에. 예. 그래서 마법사는 창조를 해요, 물론. 마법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그의 의도로 만들어요. 근데 그의 의도로 만들기만 했지, 만들기만 했지, 그 다음이 없죠. 예, 마법사가 그렇게 의도하기만 하면은, 물론 창조는 되겠지만, 이 세상은 여기에 이렇게 존재하지 않았겠죠.
고위여사제가 여교황의 사랑으로 그것을 기억해 줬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기억을 어디다 담아놨어요? 그 고위여사제의 물에 담아, 담겨 있는 거예요. 그 물. 예. 그 거대한 바다에 그 모든 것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인간이, 우리가, 이 지구가, 이 태양계가, 이 은하계가, the whole universe, 이 모든 우주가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거죠. 네. 하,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정말. The creative act of memory, 기억의 창조적 행위는, 그러니까 기억한다는 것의 그 창조적 행위는 is the special province of the feminine principle, 여성적 원리의 특별한 영역이다. 어, it is always colored by emotion. 그것은 항상 감정으로, emotion, 정서로 채색이 된다. In fact, 사실, as Watts reminds us, 어, 아까 말한 앨런 와츠죠. 아니, 와츠가 지적했듯이 our word memory, 예, 메모리, 기억이라는 우리의 단어는 is derived from the Old English 예, 무르마, 무르난, meaning to mourn. 고대 영어, 고대 영어 이 뭐 이탤릭체로 된 그 무르난, 이게 이제 고대 영어인가 봐요. 그 고대 영어 무르난에서 어, 파생되어 있는데 그 뜻은 to mourn, 애도하다라는 뜻이다. 그러니까 기억하다가 바로 애도하다. 누군가를 애도하는 아까 말한 감정인 거죠. 감정과 사랑. 왜 애도를 하겠어요? 사랑하니까죠. 누군가가 나에게서 없어져서. 어. 그리고 그 사랑이 그를 기억하게 하고 그를 부활하게 하는 거죠. Thus, 그래서 mourning, 애도를 한다는 것은 indeed, 정말로 becomes Electra, 엘렉트라를 만든다 혹은 엘렉트라가 된다. 따옴표에 becomes Electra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읽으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laughs> 아이고, 이거 설명할 게 많아서 오늘 시간 여기서 다 쓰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어, 먼저 어, mourning 어, becomes Electra는 그 유진, 미국의 희곡 작가인 유진 오닐이 쓴 작품 이름입니다. 작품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예, 우리나라로 번역할 때는 뭐 상복이 잘 어울리는 뭐 엘렉트라 뭐 이런 식으로 번역됐다라고 제가 검색해 보니까 아무튼 그래서 어, 엘렉트라가 상복이 잘 어울리지 혹은 뭐 엘렉트라는 애도를 하고 있지 뭐 이런 정도이잖아요. 근데 여기서의 그 엘렉트라가 우리가 엘렉트라 컴플렉스라고 하는 바로 그 엘렉트라죠. 어, 먼저 엘렉트라 컴플렉스는 이제 남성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 이제 상응하는 여성의 에, 컴플렉스, 그러니까 남자가 엄마에게 하는 건 오이디푸스고 그다음에 여자가 아버지에게 품는 건 엘렉트라 컴플렉스다라고 얘기했지만 요즘은 거의 다 그런 그 얘기를 하지 않죠. 해당이 안 돼요, 사실 엘렉트라 컴플렉스는.
그냥 남자고 여자고 둘 다, 둘 다, 아, 이제 동성의 부모에게 갖는 혹은 이성의 부모에게 갖는 어떤 문, 문제적 행동이라든지 특별한 정서를 그냥 둘 다 오이디푸스 어, 행소, 행동 혹은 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정신분석 뭐 상담 장면에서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 아주 중요한 힌트가 나와 있어요. 엘렉트라 컴플렉스의 원인은 mourning, 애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신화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제 신화를 얘기를 해야죠. 예. 제가 또 이런 옛날 얘기를 재밌게 하니까 잘 들어보세요. <laughs> 재밌, 다 아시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게 일리아드 얘기잖아요. 일리아드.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예전에 그 브래드 피트 나오는 영화도 있었죠. 트로이. 그 트로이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예. 이제 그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얘기죠. 그, 어, 트로이 전쟁이 일어나는 게 그 스파르타의 왕 메넬라오스의 에, 와이프 헬레네 때문이죠. 예, 그 헬레네. 가장 아름다웠던 그리스 반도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그 여성인 헬레네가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에게 납치되면서 이제 벌어지는, 그래서 아니 우리 그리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어, 여성을 트로이 놈이 납치해 가다니 하면서 이제 그리스 연합군이 이제 형성이 돼갖고 가는 거죠. 아무튼 그, 어, 스파르타의 왕의 형, 형이 바로 아가멤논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아가멤논이 엘렉트라의 아빠예요. 예. 그 아가멤논이 이제 뭐 그리고 그리스 사람들은 다 전쟁에 참전을 했으니까 심지어 아가멤논은 이제 동생 일이니까 아가멤논이 그리스 연합군의 대장이 됩니다. 그래갖고 가는데 군사를 데리고 이제 바다를 쫙 건너야 되는데 이제 뭐 배가 바람이 안 부니까 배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아가멤논이 이제 근데 트로이를 지켜주는 여신이 바로 아르테미스였어요. 근데 그 아르테미스 여신한테 이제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데 그 아르테미스 여신이 아가멤논의 딸을 요구합니다. 네 딸을 나에게 바쳐라. 그런데 이 아가멤논이 딸을 바쳐요, 진짜. 딸을 제물로 삼는 거죠. 예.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이제 그, 그리스 연합군은 바다를 건너가서 전쟁을 잘 하는데 그때 자기 딸을 바친 아가멤논의 와이프가 자기 남편한테 앙심을 품어요. 그렇죠. 아무리 전쟁도 좋지만 생때 같은 내 딸을 제물로 바치다니. 그러면서 이 아내는 남편한테 앙심도 품고 그리고 다른 남자를 사랑을 해요. 이제 정부가 생기는 거죠. 예. 아무튼 그러고 있는데 이제 에, 그리스 연합군이 그 트로이 전쟁에서 이기죠. 이기고 나서 이제 아가멤논이 돌아와요. 이제 뭐 칠 년인가 팔 년인가 구 년인가 십 년인가 지나서 이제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이제 그의 아내가 어, 그러니까 엘렉트라의 엄마가 그 한을 품은 남편 아가멤논을 자신의 정부와 함께 죽입니다. 예. 죽여요. 그러니까는 어, 딸 입장에서는, 엘렉트라 입장에서는 물론 자기 동생이 그렇게 죽은 거는 안타깝지만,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마가 바람을 펴갖고 아버지를 죽인 거에 대해서 mourning, 애도를 하죠. 슬퍼하죠. 예. 그러면서 어, 자기 동생을 피신을 시켜요. 그래서 동생은 엘렉트라가 살리고, 그리고 그 동생이 다시 돌아왔을 때 그 동생과 힘을 합쳐서 이 엘렉트라가 엄마와 그 정부를 죽입니다. 예. 이게 아주 그 그리스의 대표적인 비극 중에 하나죠. 예. 아무튼 어 그래서 이 엘렉트라가 아, 모든 이 뭐 아버지의 원수를 갚는 그 그거는 엄마에 대한 어떤 엄마에 대한 어떤 컴플렉스가 아니라 아버지에 대한 애도 혹은 죽은 자에 대한 애도, 감정 있잖아요. 감정, 그 정서, 어, 그게 더 좀 컸죠. 그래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하고는 약간 틀리죠. 예. 아무튼 요 한 문장의 문, 한 문장의 의미는 바로 그겁니다. Mourning indeed becomes Electra. 그러니까 애도가 엘렉트라를 정말로 만들었다. 애도 때문에 엘렉트라는 엘렉트라가 된 거다라는 그런 말이죠. 예. This ability, 예, 이 능력, 어떤 능력이냐? 어, to connect in a creative way with their emotions. 그들의 정서, 그들의 감정과 창조적으로 연결되는 이 능력은 also belongs to men. 남성에게도 속한다. 그러니까 남자도 이 능력을 가지고 있다. Who are in contact with their feminine side. 그들의 여성적 측면과 접촉하려는 그런 남자들에게도 이 능력이 있다. It is the particular gift of the poet. 그것은 특히 시인들에게 아주 특별한 재능이 된다. 재능이었다. Uh, to help us to weep for Adonais. 어, 아도나이스를 위해 에, 우는, 울게, 울도록 도와주는 그런 시인의 특별한 능력이다. 이것도 이렇게 읽으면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이 따옴표에 들어가 있는 Weep for Adonis가 아, 영국에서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시 뭐냐면은 어, 셸리가, 여러분 그 아주 낭만주의 유명한 시인 알죠? 셸리가 키츠, 역시 키츠도 굉장히 유명한 낭만주의 시인이었죠. 이 둘이 절친이었어요. 절친이었는데 키츠가 먼저 죽습니다. 키츠가 병이 들어서 죽었는데 그 키츠가 죽으니까 셸리가 어마어마하게 슬퍼했어요. 그래서 슬퍼하면서 키츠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쓴 시가 바로 아도나이스를 위하여라는 어, 책, 그 시집이고, 이게 셸리의 그 시집 중에서 가장 명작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지금 이 에, 시인들에게 특별한 재능을 준다라는 것 역시 뭐였어요? 그 애도를 하는 능력이었죠. 예, 그러니까 어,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아도나이스라는 듣도 보도 못한 <laughs> 그런 어, 얘기가 나온 겁니다. 예. Our Western culture, 우리의 서구 문화는 tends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어, emphasize, 강조하는 경향이 있는데 뭘 강조하냐? The light, pure aspect of 어, womanhood. 어, 여성의 음, 여성의 light, 밝고 pure aspect, 순수한 면을 강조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So that, 그래서 it is difficult to find. 뭘 찾기가 힘들다. 뭘 examples in European art. 어, 유럽의 예술에서 그런 예를 찾기가 힘들다. That portray spiritual woman as rooted in the body. 이 rooted in the body를 이제 예, 이탤릭체로 써갖고 강조를 했죠. 그러니까 이 영적인 여성이 어떤 몸에 몸에 정착을 한, 그러니까 육감적인 거죠, 좀. 그러니까 몸에 몸에 뿌리를 내린 거니까, 육체적으로 뿌리를 내니까 육감적으로 그려진 그런 예를 어, 유럽 아트에서 찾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영적인 여성인 거예요. Spiritual woman이니까. 어, case in point. 어, 여기서 그 하나의 예가 is the Popess as depicted in the Waite deck. 웨이트 deck에서 그려진 여교황이다. 이제 이 우리 니콜스가 웨이트 deck의 여교황의 좀 안타까운 면, 그러니까는 좀 부족한 면을 이제 또 어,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This turn of the century, 자, 이십 세기 전환기인 거죠. 예. <clears throat> 이십 세기 전환기에 만들어진 English deck, 이 영국 deck은 was designed under the direction of the scholarly A E Waite. 어, 아더 에드워드 웨이트죠. 예, 아더 에드워드 웨이트의 scholarly, 아주 학자적인, 예, 그런, 어, 혹은 현학적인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 현학적인 그런 direction, 지시에 의해서 어, designed, 어, 계획이 세워지고 and executed, 그리고 그림이 그려졌다. 누구? by 파멜라 스미스. 어, 근데 이 파멜라 스미스는 누구냐? Who created stage set for Yeats play. 어, 여러분 예이츠 아시죠? 아일랜드 시인. 그 예이츠의 연극의 에, stage set, 무대 세트를 create 만들던 어, 무대 디자이너였다고 하죠. 예. 그런 어, 파멜라 스미스가 아, 이 카드를 직접 제, 만들었다. 그림을 그렸죠. 어, in it, 어, 여기에서 the Lady Pope, 어, 이제 여교황은 suffers, 고통을 받는다. <laughs> 뭘 고통을 받느냐? Significant changes, 아주 중요한 변화를 겪는다는 거죠.
어떤 변화냐? This priestess, 이 여사제는 is pictured, 뭐뭐로 보여진다, 그려진다, as a beautiful young woman, 아주 아름다운 젊은 여성으로, sitting proud and straight, 아주 당당하고, proud니까는 좀 이렇게 꼿꼿이 뭔가 뭔가 좀 이렇게 에, 에, 음, 자신만만하게 그렇게 and straight, 그리고 똑바로 그렇게 앉아있는 아름다운 젊은 여성으로 묘사된다. The waters at her feet, 그녀 발밑에 있는 물은 어, support a crescent moon, 초승달을 지지하고 있다. Although she is enthroned between the pillars of Solomon against a backdrop of ancient fertility symbols. 어, 지금 <clears throat> 고, 어, 웨이트 덱의 고위 여사제를 상상하시면서 이거를 이제 읽으시면 됩니다. 어, 이 그림이 아마 잘 떠오르실 거예요. <laughs> 하도 봤던 거라서. 예. 그 고대에 고대의 다산의 상징이 그려져 있는 그런 배경막을 등지고 솔로몬의 기둥 사이에 있는 왕좌에 앉아서 with a scroll marked Torah, 어, 토라라고 적혀져 있는 그런 두루마리를 가지고 in her lap, 그녀의 무릎 위에다가 이렇게 딱 놓고 and wearing Hathor's own crown, 그리고 하토르의 왕관을, 그러니까 고위 여사제가 쓰고 있는 상현달과 하현달과 보름달이 있는 그 어, 왕관이 이제 이집트의 하토르 여신도 쓰고 있죠. 그래서 하토르의 왕관이라고 했네요. 예. 그 하토르의 왕관을 쓰고 있지만, 뭐뭐 하고 있지만, 예, 이 모든 상징이 굉장히 이제 뭐 달의 여신 같은 어떤 그런 게 있죠. 그렇지만 this woman 어디 갔어? 어, 만 the lady herself, 이 여성은 그, 자, 그 그녀 자신은 looks British to the bone, 뼛속까지 영국인으로 보인다. <laughs> 아이고, 네. Despite the complex symbology of her setting, 이 카드 세팅에 아주 복잡한 그런 상징에도 불구하고, 예, 맞아요. 이 고위 여사제, 특히 웨이트 덱의 고위 여사제는 상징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죠. 불구하고, or perhaps because of it, 혹은 바로 그 점 때문에 she seems to me, 그녀는 나에게 이렇게 보인다. 어떻게 보이냐? A passionless figurehead. 열정이 없는 인물처럼 보인다. Remote from her surroundings. 자신의 주변 환경과 동떨어져 있고 and disconnected from her body. 자신의 육체와 분리되어 보인다는 거죠. What a far cry this chaste post-Victorian maiden from the horned Astarte. 자, 여기 숙어가 나와요. What a far cry from 하면은 뭐뭐와 거리가 멀다, 뭐뭐와는 전혀 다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A from B니까 A와 B는 아주 전혀 다르다라는 건데 이게 what a 형명하고 돼 있으니까는 아주 감탄문인 거죠. 얼마나 다르단 말인가 라는 뜻인데 뭐와 뭐와 다르단 말이냐.
Horned 아스타르테, 그 뿔 달린, 뿔이 달려있는 그 아스타르테와 그리고 이 chaste, 정숙하고 그리고 post Victorian, 빅토리아 후기의 maiden, 이 처녀와 그 뿔 달린 아스타르테는 얼마나 다르단 말인가, 얼마나 거리가 머냐. 근데 이 아스타르테가 어떻게 생겼어요? She of the glowing belly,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배꼽과 and the fiery eyes, 그리고 불타는 눈을 가지고 있었던 그녀와는 얼마나 다르단 말인가. 자, 여기 그 세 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좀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 <laughs> 재밌죠? 예. 불타는 눈과 예, 이글이글한 배꼽을 가진 우리 아스, 아르, 아스타르테, 뿔달인 horned, 예, 뿔까지 있어요. 어, 그 아스타르테가 이제 왼쪽에 있고, 그리고 웨이트 덱의 고위여사제, 그리고 어, 마르세이유 덱의 여교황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제 여, 여러 번 말했지만은 웨이트 덱의 고위 여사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저, 저 맹랑한 표정이 저는 좋아요. 저 맹랑하고 시치미를 뚝 떼고 지금 어, 어, 샐리 니콜스는 너무 정숙하고 아름다워 보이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저는 예쁜 얼굴보다는 굉장히 예, 맹랑해 보여요. 예, 저러고 시치미를 뚝 떼고 앉아서 무슨 일이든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고위 여사제가. 음. 저러고 앉아서 갑자기 뭐 이 새끼야 하면서 욕을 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예. 정말로 저렇게 순결하게 앉아서 어, 애도 낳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미혼모 같은 느낌도 있어요. 예. 그런, 음, 그런 게 있어서 어, 저는 저 고위 여사제를 좋아해요. 예. 뭐 여러분들은 어떤 고위 여사제를 좋아하는 건 다 자기 마음이죠. 예. <laughs> 암튼 어, 예. 재밌습니다. 자, 오늘은 좀 오래 했는데요. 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